목소리가 아직도 나네요. <clears throat> 어, 맨날 오빠가 공연 전날 무슨 곡 앞에 소감 한마디씩 하는 거 있으니까 생각해와 하는데 사실 준비하느라 정말 이 시간이 돼서 생각이 나요. 그 이 오늘의 공연을 준비하다 보면 생각이 이렇게 안 나지 않나요? <laughs> 음, 근데 오늘 들었던 마음은 첫 곡 어서 만나요 하는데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 되는 공연이 짧지 않은 공연 시간인데 어, 이 공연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어요. 제 마음속에. 뭐 엉덩이 많이 아프시겠지만 <laughs> 그냥 여기까지 찾아와 주시고 또 지하철역에서도 굉장히 거리가 있더라고요. 근데도 얼굴 보자마자 다 이렇게 예쁘게 웃어주시고 또 저희가 맞아드렸지만 또 저희를 보고서 웃어주시는 모습이 되게 그동안의 힘듦이 좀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안 울어. <laughs> 좀 쳐다봐가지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밤에 맛있는 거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는 <clears throat> 어, 일단 카페 드 마리슈라는 공연이 다시 할 수 있도록 사랑을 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또 이 자리에 우리 마리슈가 힘껏 정성을 다해 준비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우리 관객분들과 회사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음, 영원했으면 <laughs> 카페 드 마리슈가 영원했으면 좋겠거든요. 계속 큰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두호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두호입니다. <laughs> 저도 <laughs> 그 카페 드 마리슈 벌써 두 번째인데요. 아까 성욱이 형이 말했던 것처럼 마리슈가 많이 단단해진 것 같아요. 또 작년에 비해 울지도 않고 한 명은. <laughs> 뭔가 준비하면서도 다들 노련미가 생겨가지고 정말 이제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방법을 다 알아낸 것 같아요. 보이디 제가 지금 뒤에 있잖아요. 뒤에 보면서 어깨들이 넓어 보이더라고요, 다들. <laughs> 뭔가 이제 안정돼 보인다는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준비해주는 모습 보면서 뭔가 마리슈를 많이 저도 응원하고 옆에서 지켜보는 가운데서 다 같이 좀 박수 좀 같이 쳐줬으면 좋겠어요. 마리슈 전체적으로. 이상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멤버들에 대한, 멤버들을 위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어서 뭐 규현이의 소원도 풀었고요. 정말 저보다 어린 사람의 노래를 부르지 않는데 가사 외우면서 막 열심히 불, 연습도 하면서도 참 정말 좋아하는 노래라서 행복하게 불렀던 것 같고, 누군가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짜릿한 일인 것 같습니다. 멤버들한테도 그렇고 여러분한테도 그렇고 내가 내 자신한테도 이 시간을 만들면서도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짜릿한 얘기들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마리슈 항상 콘서트 하면은 회식하거든요. 오늘 회식 안 할 거예요. 회식 안 하면 집에 가는 길에 온전히 맨정신으로 이 오늘 오늘을 곱씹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술 먹지 말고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곡은 열감기 치료법 들려드리면서 마리슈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열감기 치료법 들려드릴게요. 박수!
열감기에는 따뜻한 모과차가 좋아요. 어디 가지 말고 집에 딱 붙어 있어요. 아우아 이불 싸매고 귤이라도 까먹으며 만화책만 봐도 좋아요. oh, 병원을 싫어하던 그대, oh, 너무너무 그리운 그대, 그대여. 열감기에는 샤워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안 씻어도 돼요. 그대 원래 예쁘잖아. 아우아 죽은 척하고 이십사 시간이라도 자꾸 자꾸 자도 좋아요. 어, 툭하면 알아듣던 그대, 어, 너무너무 그리운 그대, 그대여. 이런 편지도 이제는 그대에게 너무 미안하지만 그냥 모른 척하기엔 내 맘이 속상하고 걱정이 돼서 왜 자꾸 아프고 그래요. 지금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잖아. 아프지 말아요. 떠나간 나의 그대여.
혼자 있을 땐 아무것도 못하던 그대, 지금은 어떤가요? 밥은 먹고 다니나요? Oh, oh. 내가 알려준 카페라떼 조리법은 아직 기억하고 있나요? Oh, 알아서 잘 해내겠지만 불안불안해 타는 마음에
이런 건지도 이제는 그대에게 너무 미안하지만 그냥 모른 척하기엔 내 맘이 속상하고 걱정이 돼서 왜 자꾸 아프고 그래요. 지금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잖아. 아프지 말아요 떠나간 그대여.
그대에게 너무 미안하지만 그냥 모른 척하기에
내 맘이 속상하고 걱정이 돼서 왜 자꾸 아프고 그래요. 지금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잖아. 아프지 말아요 떠나간 나의 그대여. 미안해요. 아프지 말아요 떠나간 나의 그대여.
말아요 떠나간 나의
아프지 말아요 떠나간 나의 그대여. 감사합니다. 마리슈였습니다.